전쟁 영화가 이제 너무 물린다라는 사람들이 의견도 있었는데, 사실 천구백십칠도 저번, 어, 과거에 또 촬영상을 받았었는데, 사실 그 영화랑 이 영화랑 어, 어떤 게 더 촬영상에 적합하냐고 생각을 한다면, 어, 나는 이제 서부전선 이상 없다를 고를 거.
음. 보일러 필름 클럽의 맥감독입니다.
네, 보일러 필름 클럽의 촬영 윤계민입니다.
네, 오랜만에 이렇게 또 녹화를 하게 됐는데, 사실 그동안 우리가 너무 소모적인 콘텐츠를 많이 만들고 있다라는 느낌을 서로 받아가지고 이번에 좀 더 저희만이 보여줄 수 있는 뭐 경험 위주의 그런 콘텐츠들을 앞으로 좀 내놓으려고 요새 좀 사실 뜸했는데 그동안 뭐 어떻게 지내셨나요?
어, 저도 이제 좀 더 재밌고 퀄리티 좋은 컨텐츠를 만들려고 되게 <laughs> 연구를 많이 하고 여러 번 시도하는 중에 있고요.
음.
그래서, 어, 조만간 좀 되게 흥미로운 소재로, 어, 업로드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쵸. 저도 뭐 이번에 브이로그 잠깐 여행 갔다 오면서 갔다 오는 김에 브이로그도 찍어서 올렸는데, 그거 외로 이제 사실 다른 이제 작가 친구랑 같이 또 계속 뭔가를 만들어내려고 또 열심히 하고 있으니까 그거는 좀 더 기다려주시면 구독자분들이 좋아할 만한 그런 컨텐츠를 많이 만들 수 있도록 노력하겠고, 일단 오늘은 그냥 보내기엔 좀 아쉬워서 아카데미 시상식에 대한 짧은 코멘트 정도를 녹화하면 어떨까 해서 이렇게 녹화를 하게 됐습니다. 촬영상부터 얘기를 해보면 이제 서부전선 이상 없다가 받았어요. 촬영상 후보가 바르도, 엘비스, 타르, 엠파이어 오브 라이트가 있었는데 이 중에서는 저는 엘비스, 타르, 서부전선 이상 없다를 봤는데 어, 뭐 다 봤나요?
어, 다는 <laughs> 보진 못했지만 엘비스랑 서부전선 이상은 없다를 봤습니다. 네.
솔직히 얘기하면 저는 어떤 지점이 이게 촬영상을 받게 했을까 라는 고민을 뭐 명확하게 제가 딱 답을 못 하겠더라고요. 그래서 뭐 윤 감독이 생각은 어떤지 한번 들어보고 싶습니다.
아, 이 촬영 감독 얘기를 조금 인터뷰를 봤었는데 와이드 렌즈를 많이 사용했다고 하더라고. 그 이유는 이 전쟁의 상황을 보여주는데 있어서, 어, 유리하다고 생각을 했다고 했었고, 그리고 라이팅도 굉장히 naturalistic하게 했다고 했는데 자연광을 많이 썼다고 하더라고.
음,
그래서 그러한 부분들이 확실하게 이 영화에서 보여졌고, 초반에 이제 난 처음부터 이제 굉장히 놀랐던 게, 어, 이게 청년들이 전쟁에 나가기 전에 이제 순수함을 보여주는 이 학교에서 모집을, 징집을 하는 과정에서 그 옷들이 이 전쟁에서 이미 나갔던 젊은이들이 죽어가지고 그 옷을 회수해서 다시 주는 과정에서 그 다른 이름이 적혀있는 라벨을 뜯는 과정에서 거기서 이제 클로즈업으로 들어가는데 이제 그 처음 이제 학생들의 순수함과 이제 그런 잔혹함을 보여주는 그 앵글 선택에서도 굉장히 어, 감명을 받았고, 그 이후에도 이러한 어, 와이드 앵글에서 클로즈업 들어갈 때 그런 이유들이 굉장히 잘 보여서, 그래서 그런 것들을 이제 심사하시는 분들이 되게 감명 있게 받았기 때문에 어, 수상을 하게 된 게 아닐까라는 생각이 들고, 전쟁 영화가 이제 너무 물린다라는 사람들의 의견도 있었는데, 사실 천구백십칠도 저번, 어, 과거에 또 촬영상을 받았었는데, 사실 그 영화랑 이 영화랑 어, 어떤 게 더 촬영상에 적합하냐고 생각을 한다면, 어, 나는 이제 서부전선 이상 없다를 고를 것 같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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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왜냐면은
오, 음,
천구백십칠의 촬영 기법은 사실 버드맨이라든지 다른 영화에서도 조금 쓰였던 기법이고, 하지만 이 서부전선 이상 없다는 엄청나게 몰입감 있게 촬영이 되었는데, 그게 화려하게 촬영이 막 무브먼트가 엄청 많다거나 뭐 어떠한 특수한 기술을 써가지고 이 장면들이 엄청나게 되게 신기하게 찍었다던가 이런 게 아닌데, 이 촬영 감독님이 카메라를 하나로 쓰려고 생각을 하셨었는데 결국에 마지막으로는 세 개를 썼지만 일단은 메인 카메라로 이제 하나의 카메라로 촬영을 한, 하신, 한 거지 이제.
음, 음.
음.
베스트 샷을 얻기 위해서 이제 한 카메라만 세팅을 해서 찍는 그런 그런 촬영이 많아 느껴졌다.
그치. 그래서 그치. 그 로저 디킨스 촬영 감독님도 이제 그 저번에 내가 하나 컨텐츠 만들었었는데 그런 이유로 굉장히 이제 어, 많은 카메라보다는 하나의 메인 카메라 위주로 촬영을 하는 어, 그런 촬영 감독님인데, 약간 여기서도 그런 기법들이 사용되지 않았나. 뭔가 올드 스쿨한 촬영 기법이지만 이 전쟁의 잔혹함을 너무나도 스무스하게 보여, 잘 보여주지 않았나.
음, 개인적으로 내가 좋아했던 촬영은 타르. 그 베를린 집에서 찍을 때 어떤 그 여러 공간, 방에서 이제 키친룸까지 이렇게 보이는 어떤 그 구도들이나 그런 것들을 이용해서 사람들이 찍어낸 게 개인적으로 되게 좋아하는 촬영이고, 실제로 내가 구도를 잡을 때 항상 좀 그냥 평면적인 것보다는 좀 더 바깥에서 아니면은 좀 더 비치는 것들 아니면 좀 더 구조 안에 사람들이 있는 것들을 좀 담고 싶어 하는데, 이제 윤 감독도 타르를 나중에 한번 보고 뭔가 나중에 우리가 같이 작업할 때 참고해줬으면 좋겠다. <laughs>
<laughs> 꼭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런, 그런 마음이 있습니다. 아, 조, 타르 촬영에 나중에 컨텐츠도 만들어주면 고마울 것 같습니다.
아, 노력해 보겠습니다.
네, 그래서 일단 이 아카데미 시상식 초반부에는 서부전선 이상 없다가 좀 이제 많이 받는 듯하는 분위기였는데 각본상 여우조연상을 시작으로 이제 에에올이 이제 치고 나가기 시작했죠. 여우조연상도 사실 제이미 리 커티스가 안젤라 바셋의 그 트로피를 뺏었다라는 트윗이 많을 정도로 논란이 많이 됐었는데, 블랙팬서 혹시 보셨나요? 그 안젤라 바셋의 연기.
어, 사실 블랙팬서 보지 않았고요. 그 이유가 사실 마블 영화 조금 아, 보기가 되게 뭔가 끌리지가 않더라고요, 요즘에.
음, 음, 맞아.
그래서 아, 안 보게 되었습니다. 네.
그러니까 요새 최근에 앤트맨도 사실 전혀 관심이 안 생겨서
아, 앤트맨도 사실 아, 못 봤습니다.
어, 요새는 정말 마블의 시대가 가고 있는 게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고, 아무튼 이때부터 뭐 케오, 케오이 칸의 남우주연상, 뭐 베스트 액트리스까지 다 휩쓸었는데, 뭐 케오 호이칸은 뭐 사실 그냥 그의 스피치 자체가 너무 인상적이어서 리액션이 많았던 것 같고, 베스트 액트리스가 나는 이 후보들을 보면서 정말 쟁쟁했다고 사실 생각이, 생각을 했거든.
네.
개인적으로는 타르의 케이트 블란쳇이나 블론드의 아나 데 아르마스도 충분히 경쟁력이 있지 않았나. 특히 타르는 감독이 케이트 블란쳇을 위해 쓴 작품이기도 하고, 둘이서 엄청 인터뷰를 찾아보니까 거의 공동작업 수준으로 많이 협업을 한 것 같더라고요.
audience들이 케이트 블란쳇이 받았어야 되지 않았나라는 어, 말들이 꽤 많았고요.
음, 음. 그랬을 것 같아.
어, 그리고 이제, 아, 양자경 님이 인스타인가 트위터에 뭐, non-white best actress라고 뭐 어떤 그런 관련해서 포스팅을 했었는데, 그것도 조금, 어, 멋있지 않았다라는 <laughs> 의견이 있었죠.
음, 음,
네. 그래서 저도 사실 왜 굳이 거의 받을 것 같은데 굳이 왜 그렇게 했는지는 이해가 안 되지만, 뭐, 사람이 가끔 <laughs> 실수할 때도 있는 거니까.
음, 음,
네. 그렇다고 뭐 연기를 못해서 못했는데 받은 것도 아니고 하니까.
음. 아카데미 시상식 전반적으로, 그러니까 미국에서 열리는 시상식 전반적으로 이런 백인들의 뭐라 하지, 영향력을 많이 견제를 하고 있는 최근 분위기이기 때문에 이슈가 있었지 않았나. 아까 안젤라 바셋의 그 심드렁한 표정이 또 화제가 되기도 했는데, 그런 것들을 보면, 보면은 참 아직 그런 인종 간의 그런 갈등이 사실 우리가 죽을 때까지도 이어질까라는 <laughs> 그런 생각도 듭니다. 뭐 그래서 아무튼 뭐 말레이시아 어떤 아시아 여배우가 엄청난 성과를 이룬 거는 또 듣도 보도 못한 일이긴 해서 축하, 축하할 일이고, 그래서 이제 에에올이 베스트 픽처 감독 각본상 다 가져갔죠. 거기를 또 얘기를, <laughs> 얘기를 해봐야 되는데, 뭐 저야 사실 에에올을 너무 좋아합니다.
음,
그래서
그, 자, 예.
이제 컨텐츠도 B급 영화 뭐 그런 관련된 컨텐츠도 만들었는데, 어, 뭐 분위기랑 거, 그곳의 분위기랑 뭐 아니면 이제 친구들 뭐 촬영이나 이제 그런 같이 학교를 다니, 한, 다녔던 친구들 동료들이 어떻게 느끼는지 뭐 리액션이 있었나?
아, 그게 <laughs> 되게 극호가 갈리는 영화인 것 같고, 그 주변에서도 보면은 엄청 열광하는 어, 그룹과 엄청 실망하는 그룹이 있는데, 아, 저는 엄청 실망하는 <laughs> 그룹이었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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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 오케이. 음,
찾아봤어요. 제가 왜 이 영화가 뭐를 내포, 처음에, 처음 봤을 때는 정말 거의, 아, 이게 뭐지라는 생각이 많이 들었던 영화라서 엄청나게 공부를 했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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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근데 이제
음,
이유는 알겠어요. 왜 이제 이 영화가 어떻게, 왜 잘 만들어져 있고, 왜 이렇게 상을 많이 받았는지는 알겠는데, 제가 싫어하는 이유를 딱 깨달아요.
음,
저는 그 영화를 느끼기에 충분히 유쾌하지 않은 사람이라서, <laughs> 약간 그 표현하는 방식에서 약간 진주충이라 해야 되나?
음. 아, 에, 아,
그 너무 진주충이어가지고 약간 이, 아, 이게, 이게 이렇게 표현이 된다고?
음,
이게 너무 억지라는데?
음,
라는 생각이 들었는데, 이제 좋아하는 그룹들을 보면, 와, 이게 이렇게까지 표현이 된다고?
음, 음,
야, 이거 엄청난 많은 내용을 담고 있다. B급 영화지만 엄청난, 어, 얘기를 담고 있고, 재밌게 표현이 됐다.
음.
근데 저는 제 입장에선 과했다. 이제 제 받아들이기에는 그랬던 것 같아요, 네네.
아, 음. 감독상, 각본상 받을 만했나, 그렇게 베스트였나라고 생각했을 때, 근데 이, 이 작업에 대한 스토리 자체가 너무 사실 좋았어가지고 이런 것들을 만들어낼 수 있었다는 거, 그런 것 자체가 너무 좋았는데 어떤 퀄리티가 어디 빠진다라기보다 아 정말 이게 트렌드가 너무 크게 돼가지고 이게 다 휩쓸 수 있지 않았을까, 아니면 경쟁작이 좀 트렌드가 좀 덜 됐나 싶기도 하고.
음,
왜냐면 아카데미는 투표제니까, 투표제니까 회원들이 이제 투표를 하는 건데 뭔가 트렌디함에 굉장히 영향을 많이 받는 시상식 중에 또 하나기도 하고 해가지고 어떤 퀄리티의 베스트였다기보다 어떤 트렌드의 승리가 아니었나, 트렌드한 여론 이런 것들의 또 승리가 아니었나 한데, 아무튼 뭐 사실 우리로서는 기생충처럼 뭔가 아 우리도 할 수 있겠다라는 어떤 그런 희망을 많이 준 작품이 아니었나, 그런 의미에서 좀 중요한 영화가 아니었나 생각이 듭니다.
근데 이제 단지 정말 그냥 코드랑 이런 게 정말 정반대에 있는 사람이라 어, 거부감이 좀 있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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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근데 이제 뭐 제, 내가 공부하고 이제 어떻게 표현이 됐고 이제 이게 뭐고 뭐고 이제 알아보니까 와, 이거 되게 잘 만든 영화다라는 건 느꼈지만 역시나 이제 영화는 보고 공부해서 느끼는 게 아니라 볼 때 느껴야 되는 거기 때문에 그래서 조금 아쉬운 게 없잖아 있지만 뭐 사람들 좋아하니까 이유가 있다라는 생각 많이 들었지.
음, 음. 그치. 어, 그치. 뭐 아무튼 모든 예술이 그렇듯이 이제 항상 정답은 없는 거니까 보는 사람의 의견이 항상 같을 필요는 없고, 뭐 근데 이제 그 포인트만 잘 알아가면 우리에겐 또 배울 수 있었던 또 한 해가 아니었나 생각이 듭니다.
그렇습니다.
그래요. 뭐 일단 이렇게 심심하게 뭔가 찍어봤는데 앞으로 더 우리는 재밌는 작업이나 또 재밌는, 재밌는 영화에 관련된 콘텐츠를 들고 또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혹시 뭐 더 할 얘기 있나요?
어, 뭐, 할 얘기 없고요. 재밌는 컨텐츠 최대한 어, 많이 만들도록 하고 어, 좋은 영화 만들게 노력하겠습니다.
그래요. 일단 우리 목표가 시월까지 천 명을 만드는 건데 지금 육백 명이잖아요. 뭔가, 뭔가 좀 더 열심히 해서 사람들이 더 많이 구독할 수 있고 또 영향력 있는 채널이 될 수 있도록 노력하는 한 해가 되길 바라겠습니다.
네.
그래요. 그럼 들어가고
<laughs>
다음에 봅시다.
네. 네.